두둠칫 두두둠칫. 순위 밝히는건 역시 순발력. 안녕하세요, UNISTA 여러분. 순위 밝히는건 역시 순발력의 아나운서 차예솔.
박동우입니다.
아, 동우씨, 지난주에 축제 때 저 봤어요?
예솔씨, 당연히 봤었죠. 파워 장구 완전 잘 치시던데요. 장구 장인의 흥은 역시 남다르더군요. 근데 예솔씨는 저 보셨어요?
아, 저도 당연히 봤죠. 충실하게 베이스 역할 잘 하시던데요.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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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laughs> 아이, 아이, 둠둠둠밖에 없었어도 아카펠라에서 베이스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아니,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 당연히 베이스 역할 중요하죠. 뭐 서로 공연 잘 봤으니까 됐고, 이제 오늘의 순위 밝히러 가봐요.
아, 뭔가 농락당한 기분이 드는데.
빨리 가요.
일단 오늘의 주제부터 확인하시죠.
오늘의 주제는 동우씨가 축제 때 들려준 노래와 관련된 순위예요. 어떤 노래의 순위일까요?
어, 그럼 아카펠라 노래 순위인가요? 아니면 팝인가? 가요인가? 뭔지 궁금하네요. 얼른 알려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천십사 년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노래 탑텐입니다.
이천십사 년 가장 인기 있는 노래 열 개라면 벌써 머릿속에 몇몇 개가 떠오르는데요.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싶어요.
네, 저도 빨리 확인해보고 싶네요. 아, 이번 순위는 이천십사 벅스 어워즈를 참고했어요. 그럼 십 위부터 만나보시죠.
십 위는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입니다. 문 남성들의 금요일을 설레게 만든 노래죠. 지금 들어도 정말 심쿵하네요.
하지만 동우씨에게 불러준 노래는 아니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아우, 알아요, 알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번 주 금요일이 스승의 날이네요.
어, 그러게요. 음, 그러면 이번 스승의 날에는 은사님들에게 미리 금요일에 만나요를 불러드리는 건 어떨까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정말 뜬금없는 이벤트네요. <laughs> 저도 지금 뭐 해드릴지 고민 중인데 진짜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꼭 더 좋은 아이디어 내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아무튼 동우씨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스승의 날 고마운 분들께 좋은 마음 잘 전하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계속해서 구 위 소개해드릴게요.
달콤해 이 남자 도대체 뭐야.
구 위는 아주 아주 상큼 발랄한 남매의 노래예요.
남매 가수라면 악동 뮤지션이 뭐, 제일 먼저 생각나는데 맞아요?
네, 악동 뮤지션의 이백 퍼센트가 구 위랍니다. 이백 퍼센트는 순수한 가사 그리고 통통 튀는 멜로디로 이목을 끌었죠.
누군가를 향한 사랑을 정말 귀엽게 표현해놨었죠. 그래서 이백 퍼센트는 아직도 제 플레이리스트에서 장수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악동 뮤지션 노래는 언제 들어도 상큼한 것 같아요. 그럼 동우씨 이어서 팔 위 소개해 주실래요?
네, 팔 위는 박효신의 야생화입니다. 평소 박효신의 가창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노래를 듣고 나선 아, 진짜 가창력이 그냥 미쳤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박효신 완전 짱짱! 언제 한번 박효신 콘서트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그럼 이번엔 칠 위로 넘어가 볼게요.
칠 위는 마룬파이브의 보컬 애덤 리바인의 로스트 스타스가 차지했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리기 전에 노래가 먼저 배경으로 나와서 약간 스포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하지만 뭐 워낙 좋은 노래니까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쩌다 보니까 배경음악이 스포로 작용하고 있는데 아무튼 로스트 스타는 영화 비긴 어게인의 오에스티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렇죠. 영화는 영화대로 잘 봤는데 당시 오에스티들이 정말 명곡이었던 것 같아요. 로스트 스타스도 최고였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No One Else Like You도 좋았어요.
애덤 리바인은 계속 찾게 되는 매력적인 목소리인 것 같아요. 연기도 노래도 모두 성공한 그의 추후 활동이 기대되네요.
네, 그럼 육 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네, 육 위는 사니와 레이나의 한여름밤의 꿀입니다.
아, 네. 처음에 곡 이름이 한여름밤의 꿈인 줄 알고 그렇게 검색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곡이 안 나오더라고요. 알고 보니 꿈이 아니라 꿀이었어요.
아, 저도 좀 놀랬다니까요. 당연히 꿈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서 꿈이라고 부르다가 <laughs> 룸메한테 지적질 당한 기억도 나네요.
<laughs> 지적질.
네. 아무튼 달달한 가사와 진짜 연인 같은 사니와 레이나의 케미가 돋보였어요.
네, 여름에도 부러워 죽을 뻔했는데 겨울엔 개사까지 해서 또 제 염장을 한번 지르더라고요. 아, 정말 저도 얼른 연애하고 싶네요.
얼른 동우 씨에게 좋은 소식이 있길 바라면서 오 위 알려주세요.
<laughs> 네.
<laughs>
오 위는 이선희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입니다.
그중에 그대를 만나는 이선희 데뷔 삼십 주년 기념 앨범의 타이틀곡인데요. 가사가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들으면서 마치 한편의 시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선희 씨의 목소리는 이미 검증되어 있으니 뭐 노래 자체는 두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러니까 UNISTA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어보세요.
계속해서 사 위로 넘어가 볼게요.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사 위는 소울 넘치는 목소리의 주인공인데요. 태양의 눈, 코, 입이 사 위를 차지했답니다.
요즘 빅뱅이 완전체로 컴백해서 인기가 장난이 아니라고 하죠?
아유, 그러니까요. 저 가요 무대 볼 때마다 정말 너무 좋아요. <laughs> 솔로 활동 때도 좋지만 전 완전체가 솔직히 조금 더 좋아요.
<laughs> 정말 사심 충만하시네요.
<laughs> 네, 근데 태양의 솔로 활동은 물론이고 다른 멤버들도 솔로 활동으로 개성 있는 노래 정말 많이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태양의 노래도 많은 사랑을 받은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각자의 매력을 합쳐 활동하는 모습도 보기 좋아요.
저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엔 삼 위 알려드릴게요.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넌 떠나버렸는데.
삼 위는 영화 겨울왕국의 오에스티로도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이디나 멘젤의 Let It Go입니다.
사실 질렸다 질렸다 하지만 노래방에서 꼭 한 번은 부르게 되는 곡이죠.
맞아요.
물론 영화 속 엘사의 제스처까지 무조건 따라해야죠.
머리를 싹 풀어주면서 아, Let It Go!
손을 쫙 뻗고.
<laughs> 게다가 축제 때 손승연 씨가 불러준 Let It Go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예솔 씨 말대로 질렸다고들 하지만 정말 좋은 곡이면 틀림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동우씨 이 위도 소개해 주실래요?
네, 아까 십 위를 차지했었던 아이유의 너의 의미가 이 위에 올랐어요.
너의 의미는 꽃갈피라는 앨범 수록곡인데요. 꽃갈피에 수록된 전곡이 리메이크된 곡이라 화제가 되었어요. 그 중에 너의 의미는 원래 산울림의 노래였죠.
너의 의미뿐만 아니라 나의 옛날 이야기, 사랑이 지나가면 등 많은 명곡들을 아이유만의 맑은 목소리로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그죠. 아이유 목소리는 정말 여자가 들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솔 씨도 뭐 좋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네, <laughs> 생각만. <laughs>
<laughs> 너무 티나는 거짓말이었죠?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일 위 소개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천십사 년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노래는 과연 무엇일까요?
일 위는 바로 지금 배경 노래로 나오고 있는 썸입니다. 정기고와 소유, 소유의 노래죠. 근데 예솔씨, 썸이 뭐예요? 먹, 먹는 건가?
아니, 동우씨, 일단 눈물 좀 닦고, 눈물 닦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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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티났나요?
<laughs> 네.
아, 노래가 좋으면 뭐합니까? 공감을 못하는데.
음, 언젠간 공감하는 날이 올 수 있을 거예요.
아,
올 거예요.
제발요. 제발요.
네, 진정하시고 아무튼 은색 깡패 정기고와 소유의 콜라보로 일 위에 오른 썸. 가사가 정말 너무 달달해서 아직도 동우씨 같은 솔로들에게 많은 원성을 사고 있죠.
그렇죠. 아직도죠.
네.
마음이 아프지만 뭐 노래가 좋은 건 인정합니다. 저도 언젠가 썸을 탈 수 있겠죠?
살 수 있겠죠? 있, 있을 거예요.
있어야죠. 네, 네, 있어야죠.
네. 아무튼 오늘의 순위 이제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네요.
이천십사 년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됐지만 오랜만에 익숙한 노래를 들으니 반가웠어요.
정말 일 년이라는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노래의 트렌드나 순위 빠르게 변한다는 걸 실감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오늘 순위에 있었던 노래들은 유행이라기보다는 언제 들어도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매주 수요일 점심 순위 밝히는건 역시 순발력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방송을 다시 듣고 싶다면 페이스북에 있는 저희 UNISTATION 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이상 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UNISTATION의 아나운서 차예솔,
박동우, 제작 조지윤, 카메라 김재원.
편집의 김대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